안녕하십니까. 새정치민주연합 다선거구 신곡 1동, 2동, 장암동 2-가 정선희 후보입니다. 대한민국의 엄마들이 울고 있습니다. 저 또한 두 아이의 엄마이기도 합니다. 우리 아이들을 생각하면 가슴이 먹먹하고 애달프며 목이 메입니다. 우리 아이들의 안전한 미래를 위해, 그리고 어르신들의 편안한 노후를 위해, 어려운 이웃들에게 희망의 온기를 전하기 위해 저 정선희가 의정부시의 일꾼이 되려 합니다. 따뜻한 의정부를 만들기 위해 시민과 함께 울고 웃는, 함께 소통하고 생활정치로 열심히 발로 뛰는 젊은 엄마, 저 정선희가 앞장서겠습니다. 장암동 동막골 약수터 친환경 테마공원 조성, 신곡 1동 추동공원 내 청소년 교육관 건립, 신곡 2동 부용천변 체육시설 및 천변 환경 개선, 동막천 생태하천 조성 사업 등을 목표로 앞으로 4년을 열심히 뛰고자 합니다. 여성은 약하나 엄마는 강하다 하였습니다. 저 젊은 엄마 정선희는 의정부 시민과 함께 엄마들을 대변하여 열심히 뛰겠습니다. 의정부 시민과 함께 가면 멀고 험한 길이라도 괜찮습니다. 함께 할 수 있는 의정부 시민이 있어 행복합니다. 여러분 모두를 사랑합니다. 의정부시 다선거구 2-가 정선희 후보를 꼭 선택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